경기 날 아침입니다. 제 카테고리에서는 말레이시아 선수 한 명이 이번 트랙 월드 챔피언십에서 동메달을 딴 선수여서 기록이 저랑 십 초 정도 차이 나기 때문에 그걸 지금 이 경기에서 잡는 거는 불가능할 것 같아가지고, 저도 목표하는 기록이 그 기록이긴 한데 제가 할 수 있는 게 어떤 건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일 킬로미터는 기록 가지고 한 번에 메달이 결정되는 거고, 삼 킬로미터는 결승이 내일 또 있기 때문에 일단 예선에서 일, 이 등에 해야 금메달 결정전 나갈 수 있으니까 삼 킬로미터에 집중해서 nutrition 섭취나 이런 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ผมต้องอยู่นี่แล้วเฝ้า
이제 제 자전거 <laughs> 검차입니다. 규정이 되게 타이트하게 돼 있어서 안장 규정은 비비 센터에서 수직선으로 올렸을 때, 어, 안장의 위치가 오십 밀리미터 뒤로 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 안장 위치는 네?
sixty-three, sixty-three.
So back to thirteen millimeter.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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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아, 오케이.
Alright.
Yeah, okay. 일 번은 I'm category two.
Category two.
Yeah.
Wow.
키가 백팔십 이상일 경우에는 어, arm pad에서 바 끝까지 십이 센티미터.
It's alright. Category two is alright. Okay.
오케이.
On the front pass, but a little bit edit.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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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중국이 진짜 이 경기 준비의 모범 국가인 것 같아요. 이 세팅이나 로라도 진짜 로라 한 여덟 대 이렇게 갖다 놓고 마사지사 두 명에 어, 물류랑 이런 것도 진짜 잘 돼 있고, 어, 인정하기 싫지만 <laughs> 중국이 제일 잘하고 있어. <laughs> 머니파워를 제대로 보여주는. 씨 파이브는 선수가 많아서 예선 결선을 따로 치르게 돼서 재섭이 형은 예선이 있어서 열심히 몸을 풀고 있습니다. 디지털 전광판이 아니었습니다. 기계식이네. 이제 백에서 우리나라의 정재섭 선수 출발 준비합니다.
And the rider number sixty-five representing Korea.
화이팅! 여기 인도네시아의 손 없는 선수가 저번에 재섭, 정재섭 선수를 이긴 적이 있어가지고, 음.
와, 중국도 진짜 빠르네요. 정재섭 선수가 우리나라 엠씨티 십 등 정도 하는 선수인데, 아, 너무 잘 타요.
말레이시아 사 등, 그 다음에 우리 오 등, 그 다음 인도네시아 육 등, 오 등 올라갔어.
어. 아, 개 쫄렸다.
Continuing with the last rider for C three one kilometer time trial.
삼, 이, 일, 고! 으! 으! 빨리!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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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짝 당겨야 돼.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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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당겨, 당겨. 마지막까지, 끝까지, 끝까지.
아, 찬종아 현재 이 위. 동메달은 확보다. 동메달.
바로 내려, 내려. 간다, 간다.
예선 탈락인데 지금.
어우, 보기만 해도 맛없어 보여.
그 이게 머리 바른 젤 갖다 약 먹고 그래.
맛이 나쁘지는 않아요.
그래요?
이거 알갱이는 짜고 짠데 그냥 삼켜야 되고 씹지 말고 젤은 그냥 무맛?
두 시 한, 두 시 한
Official result from one kilometer time trial men's finals C three.
아니, 좀 참으세요. 제가 이따 깨우러 갈게요.
Bronze medal, number forty-seven, representing Korea.
응?
The time one minute twenty-two point nine oh three seconds.
어? 뭐라고? 못하지. 아니, 십오 분.
며칠이야? 애들한테 물어봐. 오프라이팅 삼 킬로미터 사, 삼 점 사 킬로미터 못 봤다. 스타, 스타트가 저렇게 올라가면 두 번째밖에 안 나와.
아래로, 아래로, 굿! 좋아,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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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안정시, 안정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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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육공, 육공, 좋아, 좋아, 이대로 가야 돼, 가야 돼. 육팔, 육팔, 깊게 말고 깊게. 좋아, 좋아, 다들, 다들, 다들. 쭉, 쭉. 육칠, 육칠, 좋아, 좋아, 다들 해야 돼, 다들. 쭉쭉 밟아. 육구, 육구, 다들, 다들. 야, 좋아, 좋아, 좋아. 아, 마지막, 마지막. 어!
나도 일, 이 전 가야지.
<laughs>
Uh, four kilo, maybe uh, how many?
How many? We? Why?
기록 얼마나 나오냐고.
아.
Representing Thailand.
Yeah, okay.
You, you.
Maybe, maybe same.
Same.
Maybe.
진짜? 에이, lie, lie.
My training small track.
진짜?
This big track.
아, 오케이, 오케이.
No same.
어, trust you.
You liar. 떼놈들.
구라쟁이들.
그러니까.
거짓말.
크랭크 큰 것 좀 보세요. 오 분 나온다는 거 구라 같은데. <laughs> sixty-six. Wow.
Wow.
I've never seen this before. <laughs> 육십육 티를 꽂고 왔는데요. <laughs> 형님 보여주고 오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갔다 올게.
삼 명, 삼 명, 좋아.
화이팅! 화이팅!
삼 일, 삼 일, 삼 일, 삼 일. 사 일, 사 일 그대로.
약간 빠른 것 같은데. <laughs> 삼, 사 킬로미터는 페이스 조절이 제일 중요해서 초반에 나를 너무 믿으면 안 돼. 한 여섯 바퀴쯤 남았을 때부터 지옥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대로 가야 될 텐데
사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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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대로 봐, 그대로.
남은 바퀴 다 이 정도로 맞춰야 되거든요.
오 일 떨어졌잖아. 그대로, 그대로. 오사 좋아, 좋아, 딱 그대로. 딱 좋아. 사구, 사구 그대로.
어우, 안정되고 있습니다.
오이, 오이, 오이 좋아. 나머지 셋이야 돼. 오, 나머지 셋. 오야, 오 좋아.
이 나머지 세 바퀴가 거의 절반 남은 느낌이에요. 오, 페이스 좋습니다.
오이, 오이.
오 분 사 초요.
Pursuit qualifying round for men C one to C five.
수고하셨습니다.
어. 아, 카메라 있으면 힘내 안 든 척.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어.
이 등이에요?
모르겠어. 일단 일, 이 점 올라갔으니까.
아, 네.
어, 어, 네가 타면서 후반에 올릴 수 있으면은 보면서 타도 되는 거야.
예.
어, 아니면 네 페이스를 딱 가야 되는 거야. 후반에 이제 막 계속 올릴 거니까 같이 올릴 거야.
예.
세, 네 바퀴, 다섯 바퀴 남겨놓고 막 올리는 스타일이니까. 그렇다고 네가 초반에 올려놔도 기록은 비슷하니까 내 컨디션 보고 아무튼 후반에 같이 올릴, 올릴 생각을 해야 된다고.
예. 예. 예.
후반에 같이 올릴 생각. 어, 네가 페이스가 떨어져 버리면 차가 더 힘이 난단 말이야.
예.
어?
일, 이 점 가는 기가?
네.
오케이. 다 누구 가는데 가야지. 형이.
<laughs> 네.
그자.
셋 다 일, 이 점 갑니다.
그래, 셋 다 일, 이 점 갔다. 큰형으로서 체면치레 했네.
네. <laughs> 다들 다들 너무 어려. 다들 너무 어려. 우리만 고령 사회인 것 같아. 그러니까. 이 할애비는 아직도 현역이란다.
Ladies and gentlemen, proceeding to one kilometer time trial, men. The bronze medalist, Aziz Kuja Olimkujayev from Uzbekistan.
어, okay, thank you, thank you. Already recording.
Ah, okay.
Thank you.
Bronze medal goes to Chan Jong Park from Korea. Silver medal goes to Boharbek Toshremirov from Uzbekistan. Gold medal goes to Muhammad Adi Raimi Amisa Hassan from Malaysia. The organizing committee would like to thank Mister Abdulaziz Al Charabi Trial Men's C four. In this occasion, I would like to invite Mister Frederick Shad, the P C P of this event, to present the medal to the